어느 날 이런 메일을 받았습니다. 저는 다운크리에이티브의 대표이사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다운웹툰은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 녹음회관을 제작하고 있는 웹툰 제작 스튜디오입니다. 누가 봐도 이건 대박이다 생각했던 작품이 너무 흥행을 하지 못해서 SOS 메일을 한번 드립니다. 내부 판단으로는 최고 수준의 판타지 웹툰을 우리가 만들었다 자부했는데 대표이사님이 직접 SOS 메일을 보낸 숨겨진 명작 31번째 말은 게임판을 뒤엎는다 본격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눈을 감으면 바라왔던 세상이 열린다. 평온한 나날과 거칠고 힘든 투쟁까지. 나는 지난 17년간 매일 그런 꿈을 꾸고 있다. 강설 25세, 보육원 출신 고아에 편의점 알바만 몇 년째. 그런 강설에게도 단 하나, 남들과는 다른 것이 하나 있다. 매일 같은 꿈을 이어서 꾼다는 것. 그것도 무려 17년 동안이나. 처음 꿈을 꿨던 건 보육원 시절이었다. 꿈속에는 알 수 없는 공간에 멋들어진 건축물이 솟아있었다. 무언가에 홀린 듯 도착한 그곳에는 새로 오신 분인가요? 이쪽으로 오세요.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우 가면의 여인이 날 맞이해 주었다. 그리고 큰 연회장에서 그들은 게임을 하고 있었다. 그렇게 나는 그날부터 스노우맨이 되었다. 그렇게 17년이 지나고 오늘도 나는 어김없이 꿈속에 빠져들었다. 스노우맨님, 오늘은 저희랑 하기로 하지 않으셨나요? 무슨 소리야, 스노우맨님이 마지막 날은 우리랑 하기로 했다고. 그저 꿈에서만 만나 주사위를 굴리며 웃는다. 그것뿐이지만 이곳은 나의 전부가 되었다. 17년간 나는 전설적인 캐릭터들을 여러 만들었다. 때문에 다들 정점에 도달한다. 스노우맨은 우상으로 여겼다. 하지만 모든 일에는 끝이 있듯이 영원의 세계는 오늘로 마지막이다. 아쉽지만 17년간 즐겼던 영원의 세계는 그렇게 막을 내렸다. 아니, 막을 내린 줄 알았다. 아, 주인공께서 오셨군. 그동안 신인 척 우릴 속인 벌레가 내가 게임판 위에 말이 되기 전까진. 어제까지만 해도 나와 함께 영원의 세계를 즐기던 그들은 갑자기 나를 붙잡으며 이렇게 말했다. 신들을 기만한 인간이다. 죽여야 해. 코돈이라는 신이 나타나 한 가지 제안을 했다. 모두 진정들을 좀 하시지요. 천상에 인간의 피를 흘릴 수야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오물을 침소해서 처리하진 않습니다. 그러니 이 자를 원래 있어야 할 곳으로 돌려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꿈인 정식 서비스가 이루어진 땅에서 벌레처럼 광기의 제물이 되어 죽어가겠지요. 그렇게 나는 영원의 세계 속 하나의 말이 되어 고귀하신 신들의 광기를 위한 하나의 이야기가 되었다. 자, 그럼 광기의 수확을 지켜볼까요? 고귀하신 신들이여. 눈을 떠보니 내 앞에 펼쳐진 것은 영원의 세계에서 모험했던 바로 그 세계. 캐릭터 능력을 설정해 주십시오. 잠시 후 첫 번째 모험이 시작됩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몰려드는 당황감, 그리고 문득 떠오른 날 벌레 취급하던 신들. 나더러 벌레라고? 내가 너희들과 같은 눈높이로 세상을 봤던 게 그렇게 주제넘는 일이었나? 보육원에서 겪은 무관심과 불신으로 폐쇄적이었던 내가 유일하게 마음을 준 내 놈들에게까지 배신을 당했다. 내가 그저 인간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되어야 한다면 내가 너희 같은 쓰레기들이 신이라는 것에 분노해도 된다는 거지? 좋아, 지금부터다. 내가 직접 궁극의 31번째 말이 되어 너희들이 있는 곳까지 승천해주마. 그림자 소환사 스노우맨, 영원의 세계 판데아에 합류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첫 모험은 스노우맨이었던 때의 기억을 살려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발판의 조합으로 튜토리얼의 보스 카루나를 어찌저찌 힘겹게 공략해냈다. 그리고 그림자 소환사의 스킬로 카루나를 동료로 맞이한 채 시작되는 두 번째 모험. 모험 2. 우애 좋은 오형제. 영원의 세계 판데아의 남쪽 뾰족 바위산에는 끔찍한 트롤 부족이 살고 있습니다. 바위 어금니 부족이 그것인데 이들은 지도자를 특이한 방법으로 선출하고 또 특이한 방법으로 부족이 유지됩니다. 그들의 지도자는 현재 폭군 자마드입니다. 바위 어금니 부족을 어떤 수단을 이용해서라도 약화하십시오. 목표, 바위 어금니 부족 지도자 중 1인 이상을 처치. 그렇게 시작된 뾰족 바위산의 트롤 부족 공략. 먼저 도착한 곳은 산맥 중턱 경계초소. 경계초소에는 녹색 깃발이 올라와 있었는데 바위 어금니 부족은 대지용 탄크리드의 축복을 염원하는 수학제에서만 저 녹색 깃발을 내건다. 그리고 나보다 먼저 도착한 4명은 이미 사망한 모양이다. 바위 어금니 부락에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 차근차근 바위 어금니 부족의 거주지를 최하층부터 공격한다. 2. 밤을 기다린다. 3. 정보를 얻기 위해 주변을 탐색한다. 단신으로 트롤 부족을 상대한다는 건 바보 같은 짓. 따라서 선택지 3번을 선택. 정보를 얻기 위해 주변을 탐색한다. 가장 낮은 봉우리 어딘가에는 바위 어금니 부족에서 모종의 이유로 추방당한 존재가 산다고 나와 있었다. 이 인간이군요. 오지 마세요. 전 위험한 사람이 아닙니다. 날 보자마자 격하게 두려움을 느끼는 버림받은 자. 거짓말! 바위 어금니가 보냈겠지. 나를 어떻게 할 셈이냐? 위험하지 않다고 설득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당신 아픈 겁니까? 그런데 아프냐는 단어에 반응하는 버림받은 자. 보입니까? 이것이 모두 병으로 난 상처들입니다. 전염되는 병입니다. 내게서 물러나는 게 좋을 겁니다. 나를 더 비참하게 만들지 마십시오. 현실을 포기한 듯한 목소리와 모습. 하지만 나는 버림받은 자의 이야기가 꼭 필요하다. 당신의 얘기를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무슨 얘기를 듣고 싶은 겁니까? 뭐든 당신이 말해줄 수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그리고 폭발한 채팅창. 야 어디가? 아이고 안된다. 느느느느느느느. 에헤이 지지야 지지. 병으로 죽게 생겼네. 아니 얘는 왜 자꾸 이상한 데 들이받지? 사회적 거리두기 지키자. 그렇게 시작된 버림받은 자의 이야기. 뾰족바위 산에는 과거부터 내려온 풍토병이 있었습니다. 한 세대가 지나면 다음 세대에 재발하여 숱한 트롤들이 죽었지요. 선대 바위 어금니 부족원들은 이 끔찍한 굴레를 어떻게든 막아보기 위해 한 가지 규율을 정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추방. 병이 발병한 자를 부족과 부락으로부터 먼 곳으로 추방하는 것입니다. 추방되었던 것은 제 어미입니다. 추방될 당시에는 저를 뱃속에 품고 계셨지요. 선대들의 생각은 옳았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병을 품고 태어난 아이가 있었으니까요. 제 어미는 죽어가면서도 부족을 원망했습니다. 전부 전부 없어져야 한다면서요. 바위어금니 부족, 전염병, 그리고 저까지. 이 병은 사실 불치병이 아닙니다. 제가 아직 구하지 못한 재료만 찾을 수 있다면 치료할 수 있습니다. 시체 손가락 버섯이라는 건데 이 산에 존재할 겁니다. 하지만 뼈가 문제가 돼서 절벽 쪽은 찾아볼 엄두도 못 냈다는 버림받은 자. 나는 그에게 말했다. 내가 찾아봐도 되겠냐고. 나는 이 트롤을 구할 수 있다. 그렇게 숨겨진 모험, 버림받은 자가 발동되었다. 버섯을 찾으면 뭐든 돕겠다는 그를 뒤로하고 열심히 시체의 손가락 버섯을 찾아 나섰다. 해가 질 무렵 겨우 도착한 절벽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리고 또 난리난 채팅창. 망했네, 망했다. 언제 죽나 했더니 여기서 아이고 안 된다. 버섯도 없고 미래도 없고. 아니 그러니까 왜 이상한 퀘스트를 한다고 해서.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우두둑 우두둑 절벽에서 피어난 괴상한 꽃. 사실 시체 손가락 버섯은 황혼이 지는 어스름한 시간에만 절벽에서 출현한다는 특징이 있다. 이걸 못 찾아서 내 첫 번째 말을 여기서 잃었었지. 그렇게 해서 회수한 시체 손가락 버섯. 그 시각 버림받은 자는 과연 그 인간을 믿을 수 있는지, 누구보다 헛된 희망을 증오하는 자가 헛된 희망을 품어도 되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있었다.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도 모두 사라져버려라. 모두를 저주했던 어머니, 그리고 마엘, 나 역시 사라지라고 했던 어머니. 언젠간 병이 고쳐질 거라는 헛된 희망에 열심히 책을 읽기 시작했다. 언어가 달라 처음엔 읽기 어려웠지만 어미가 남긴 주술서 덕에 인간의 글자를 습득했다. 지식이 쌓일수록 자신을 구할 방법이 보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언제나 파멸은 구원보다 빠른 법. 나의 파멸이 구원보다 빨리 찾아오고 있었다. 내가 과연 잘한 것일까? 처음 만난 인간에게 구원을 빌고 있는 것이? 그때 밖에서 느껴지는 인기척. 밖에 나온 버림받은 자는 믿을 수 없었다. 전염병이 몸에 퍼져가는 인간이 구원을 손에 들고 있었다. 이걸 찾으시던 거 맞죠? 그렇습니다. 귀한 분이시여. 당신의 존엄을 여쭈어도 되겠습니까? 나는 스노우맨입니다. 스노우맨. 그것이 구원자의 이름이었다. 별의 아리 마엘은 구원을 손에 받아들며 말했다. 필요하신 도움을 당장 드리겠다고. 그리고 평생 스노우맨의 도움을 잊지 않겠다고. 그렇게 버림받은 자는 구원되며 모험이 완료되었다. 마엘을 구한 대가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총 4가지. 2. 내부에서부터 그들을 무너뜨릴 방법이 없습니까? 내가 선택한 건 2번. 내부에서 그들을 무너뜨릴 방법. 마침 제게 시도해볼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바위 어금니의 수억제입니다. 바위 어금니가 섬기는 대지용 탄크리드에게 바치는 제사죠. 이 수억제에는 절대 거스를 수 없는 규칙이 한 가지 있습니다. 커다란 솥에 끓여낸 짐승의 피를 자정이 되면 모든 부족원들이 함께 마시는 겁니다. 이 의식에는 모든 부족원이 반드시 참여해야 합니다. 은님께서는 그 솥을 노려 이 약을 사용하십시오. 뜻하시는 바에 도움이 될 겁니다. 마엘이 준 비약으로 신체가 이상해지는 스노우맨. 우득 우드득 우득 우드득. 죄송합니다. 얼른 합류하겠습니다. 어리숙한 오크로 변장해 바위 어금니 부락으로 침입한다. 목표로 했던 짐승의 피를 끓이는 커다란 솥에 큰 문제없이 도착한 스노우맨. 그는 마엘이 준 비약을 특별한 짐승의 피, 힘뿔 아라고의 피라고 속이며 그들에게 건넨다. 마카타님, 힘뿔 아라고의 피를 바치려는 놈이 있었습니다. 큰 환호성과 함께 비약을 받는 마카타. 그는 비약의 냄새를 맡더니 그대로 짐승의 피 속에 비약을 부었다. 그것이 자신을 죽이는 독임에는 꿈에도 모른 채. 그리고 드디어 시작된 수확제.
모든 것은 대지의 은총이다. 살도 피도 약탈도 마셔라. 지금 이 피를 남김없이 먹어치우고 더 많은 피로 대지를 적셔라. 그것이 탄크리드님에게 가는 길이다. 연신 랑크리드님을 외치는 트롤들과 피를 흘리며 이를 지켜보는 스노우맨, 한 곳에 모인 지도자들, 그리고 마엘이 조심하라고 경고했던 부족장 자마드까지 모두 피를 마시며 그렇게 수확제가 끝났다. 모든 트롤들이 광기 비약을 섞인 피를 마시게 되었다. 물론 저 다섯 부족장도 마찬가지다. 평범한 트롤에 비하면 효과의 차이는 있겠지만 광기의 비약의 효과가 나오는 건 1시간 뒤. 그 사이 스노우맨은 바위 어금니 부족의 보물창고를 찾았다. 보물창고를 지키는 트롤들도 상당히 강한 트롤인데 시간이 되어 광기의 비약의 효과가 나타나자 갑자기 무언가에 홀린 듯 서로에게 무기를 휘두르는 트롤들. 죽어라! 죽어서 탄크리드님께 은혜를 갚아라! 광기에 젖어있는 틈을 타 트롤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쓰러뜨려가며 보물지기를 해치우고 바위 열쇠를 획득한 스노우맨. 그리고 도착한 보물창고 안에 있는 것은 대지룡 탄크리드가 자신을 섬기는 바위 어금니 부족에게 준 선물 바위 주먹. 착용하는 것만으로 바위를 부술 수 있는 완력과 막대한 주술력을 부여하는 투갑. 하지만 그 강대한 힘에 부족 내부에서 다툼이 끊이지 않았고 더 이상의 다툼을 막기 위해 바위 어금니 부족은 형제의 저주로 서로가 묶여있다. 그렇기에 여기에서 보물 바위 주먹을 가져가는 것이 아닌 보물창고 열쇠, 바위 열쇠만을 들고 간다. 그거면 충분하다. 광기의 비약으로 온 부족이 시끄러울 지금 오형제는 반드시 보물창고를 확인하러 온다. 다른 형제의 손에 바위 주먹을 넘겨선 안 되니까. 하지만 제자리에 있는 바위 주먹을 보고 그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부족이 혼란한 지금 내가 바위 주먹을 얻게 된다면? 그리고 자마드는 선택했다. 소중히 지켜왔던 부락이 불타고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광기의 수확제. 탄크리드님의 축복이 아닌 죽음만 가득한 이 수확제 속에서 광기에 찬 형제들은 의심했다. 가장 강력한 자마드를. 형제들이여. 그리고 자마드는 선택했다. 아니, 자마드는 결단했다. 이러니 형제들이 나를 의심할 수밖에. 그래 맞아. 모두 내가 꾸민 일이다. 대지의 어머니 탄크리드시여, 바위 어금니가 피를 흘려야 한다면 기꺼이 흘리겠습니다. 단 그 피는 쓸모없는 자들의 피일 것입니다. 성가신 것들. 그렇게 스노우맨의 예상대로 형제들끼리의 싸움이 끝나고 혼자 남은 자마드를 급습하는 스노우맨 일행. 한눈에 모든 일의 원흉이 눈앞에 사내인 것을 알아챈 자마드는 물었다. 악마여, 신을 원하는가? 그렇게 시작된 자마드와의 전투. 과연 이 전투의 승자는? 스노우맨은 자마드를 물리치고 다음 모험을 떠날 수 있을까? 지금까지 31번째 말은 게임판을 뒤엎는다 였습니다. 오늘 함께 본 웹툰 제목 31번째 말은 게임판을 뒤엎는다. 이 웹툰이 재밌었다면은 31번째 말은 게임판을 뒤엎는다도 재밌을 겁니다 하고 추천드리는 작품이 SSS급 죽어야 사는 헌터 귀환자의 마법은 특별해야 합니다. 전지적 독자 시점을 이 작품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31번째 말은 게임판을 뒤엎는다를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31번째 말을 보고 이 웹툰 재밌게 봤는데 다른 웹툰 추천해주세요 했을 때 추천을 해줄 만한 작품은 부패의 사제, 리턴 투 플레이어, 아카데미에서 살아남기, 해골병사는 던전을 지키지 못했다, 아카데미 위장 취업당했다, 이 정도를 추천할 수 있지 않을까. 모르면 외워 숨겨진 명작 웹툰 31번째 말은 게임판을 뒤엎는다, 던전 견문록, 마왕까지 한 걸음, 죽음 마법사의 도시, 심해수, 버닝 이펙트, 전자오락 수호대, 죽음에 관하여, 애늙은이, 엔딩메이커. 나는 요즘에 유행하는 완전 메인스트림 웹툰이 아니라 좀 숨겨진 마이너틱한, 나만이 정말 알고 있는 명작, 그런 느낌의 웹툰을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 있는 웹툰 한번 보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